소원을 이뤄주는 이천이십오 년 슈퍼문 일정 시작하겠습니다. 삼월 십사일 one moon, 날이 따뜻해지고 땅이 녹는 봄을 알리는 달이에요. 사월 십삼일 pink moon, 분홍색 꽃인 phlox가 피는 시기라서 Pink Moon이라고 부르지만 알을 낳기 시작하는 달이라고 Egg Moon이라고도 부른답니다. 오월 십이일 Flower Moon, 꽃이 만발하는 시기라서 Flower Moon이라 부르고 작물을 심기 좋은 시기라고 해서 Corn Planting Moon이라고도 부른다고 해요. 유월 십일일 Strawberry Moon, 야생 딸기가 익는 시기라서 그렇게 부르기 시작했고 유럽에서는 장미꽃이 피는 시기라서 Rose Moon이라고 부르기도 한대요. 칠월 십일일 Buck Moon, 수컷 사슴의 뿔이 떨어지고 새로운 뿔이 자라는 시기라서 Buck Moon이라고 부른답니다. 팔월 구일 Sturgeon Moon, 원주민들이 철갑상어 낚시를 하던 때에 지어진 이름이며 달이 진짜 밝고 깨끗하다고 합니다. 구월 칠일 Harvest Moon, 해가 진 후에도 달빛이 밝아 지어진 이름이며 풍요와 수확의 상징이라고 합니다. 시월 육일 Hunter's Moon, 겨울을 나기 위해 사냥을 많이 하던 시기라서 부르게 된 이름이며 달빛이 정말 밝고 크다고 합니다. 십일월 오일 Beaver Moon, 비버가 겨울을 앞두고 댐을 건설하는 시기라서 지어진 이름이며 첫 서리가 내리는 시기라서 서리달이라고도 불린대요. 십이월 오일 Cold Moon, 겨울이 시작하고 날씨가 추워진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달이며 낮이 짧고 밤이 길어 Long Night Moon이라고도 부른답니다. 일월 십사일 Wolf Moon, 늑대들이 울부짖으며 먹이를 찾으러 다니는 시기라 붙은 이름이며 지난해를 돌아보고 새로운 시작을 하는 달이라는 의미의 Old Moon이라고도 합니다. 이월 십이일 Snow Moon, 눈이 가장 많이 내리는 시기라서 붙은 이름이며 사냥이 어려워서 배고픔을 느끼는 시기라 Hunger Moon이라고도 부른대요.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특별한 여행을 떠나보세요.